이십이 학년도 십구 번 열역학 문제 같이 보시죠. 자, 먼저 이제 기역번 보시면은 기체 절대 온도는 C에서가 B에서의 여덟 배이다. 비씨의 이제 절대 온도를 비교하라고 그랬는데, 어, 비씨 과정이 현재 문제 조건에서 등압 과정으로 나와 있죠. 그러면 요거는 이제 간단하게 피브이는 엔알티로 어, 그냥 해결이 되죠. 그러면 이제 B하고 C가 압력이 같기 때문에 피브이 값이 엔알티, 즉 온도를 의미를 하게 될 거고, 그럼 B의 피브이 값 대비 C의 피브이 값이 여덟 배가 크니까 온도는 C가 여덟 배가 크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제 그 문제에 나와 있는 기호 정도로 표현을 하자면 <clears throat> B의 온도를 뭐 티 제로라고 하자면 C의 온도는 팔 티 제로 뭐 이렇게 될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표기를 해놓고, 자, 그 다음에 니은번 기체 엔트로피는 C에서가 A에서보다 크다. 자, 그럼 이제 엔트로피 계산까지는 아니고 그 이제 변화 정도만 물어봤으니까 정의식으로 접근을 하시게 되면, 자, 그럼 이제 C하고 A를 물어봤죠. C하고 A. 그럼 일단 요 씨디 라인이 단열 과정이라고 되어 있거든요. 단열 과정에서는 출입하는 열이 없으니까 엔트로피 변화가 영이 될 거고요. <clears throat> 자, 그러면은 어, 결과적으로는 D하고 C가 엔트로피가 같기 때문에 A하고 D의 엔트로피 변화를 예측을 하면 되겠죠. 자, 근데 요 디에이 과정, 디에이 과정 같은 경우는 어, 어디 갔니? 등적 과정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등적 과정 같은 경우에는 출입하는 열이 내부 에너지 변화에만 사용이 될 거고요. 그러면은 디에이 과정으로 갔을 때, 그러면 뭐 직관적으로 봐도 온도는 감소하는 걸 확인할 수 있죠. 피브이 값이 감소하고 있으니까. 그죠? 온도가 감소했으니까 내부 에너지 변화가 마이너스. 그러면 Q가 마이너스. 따라서 엔트로피 변화가 마이너스가 돼야 되겠죠. 그래서 D의 엔트로피가 A의 엔트로피보다 커야 되겠습니다. 근데 D하고 C는 엔트로피가 똑같기 때문에 C의 엔트로피는 A의 엔트로피보다 큰 값이 돼야 되겠다. 자, 그럼 이제 니은도 맞겠고, 그 다음 디귿에서는 큐원, 큐원은 이제 비씨 과정에서 흡수한 열, 비씨 과정에서 흡수한 열을 이제 큐원이라고 했고, 그 다음에 디에이 과정에서 방출한 열을 큐투라고 했는데, 여기에 대한 어느 정도의 계산을 요구를 하고 있죠. 자, 그러면 비씨 과정 같은 경우에는 요거는 등압 과정이기 때문에 그럼 출입하는 열이 내부 에너지 변화 그리고 일의 합. 근데 요거 단원자라면 여기 이제 단원자라고 조건 줬으니까 한 방에 바꿔서 이분의 오 엔알 델타 T 내지는 이분의 오 P 델타 V로 표현할 수 있죠. 그 다음에 어, 디에이 과정 같은 경우는 여기는 등적 과정에 해당이 되니까 그러면 출입하는 열이 내부 에너지 변화, 그래서 이분의 삼 엔알 델타 T. 그럼 이제 요 B를 구해야 되니까 어, 공통적으로 표현할 수 있고 보기 쉬운 요 엔알 델타 T가 들어가 있는 두 아이를 선택을 하는 걸로 할게요. 음. 그러면 지금 비씨 과정은 온도를 우리가 티 제로, 팔 티 제로로 표현을 해놨고, 그러면 디에이 과정에서의 온도 변화를 티 제로를 이용을 해서 표현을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어쨌든 비씨 과정 같은 경우에는 그러면 일단 표기를 해보면 이분의 오 엔알, 그럼 여기가 칠 티 제로가 돼야 되겠죠. 그죠? 음. 자, 그러면 이제 디에이 과정에서의 이 델타 T를 구하기 위해서 D점에서의 온도하고 A점에서의 온도하고를 요 공통기호인 티제로를 이용을 해서 표현할 필요가 있어요. 그죠? 그러면은 여기를 구하기 위해서는 어, 단열 과정을 이용을 할 건데, 단열 과정이 일어나면 단열 과정에서 이제 피브이의 감마승은 일정 또는 티브이의 감마 마이너스 일승은 일정, 요거를 이용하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지금 요 C에서 D까지가 단열 과정이고, 그 다음에 B에서 A까지도 단열 과정이죠. 근데 우리가 B점과 C점의 온도는 티제로를 이용을 해서 표현을 해놨거든요. 아, 그러면 티브이의 감마 마이너스 일승은 일정, 요걸 이용을 하게 되면 C를 이용해서 D점의 온도를 구할 수 있고 B를 이용해서 A점의 온도를 구할 수가 있겠죠. 아, 그래서 선택은 요 아이를 통해 가지고 우리가 A점과 D점의 온도를 각각 계산을 해야 되겠다. 자, 먼저 그럼 이제 A점 온도를 계산을 먼저 해보면, 자, 그러면 B하고 A를 비교할 겁니다. B하고 A. 자, 그럼 B, 티제로, 그 다음에 여기 부피 브이제로. 요거에 단원자니까 감마 마이너스 일승이 삼분의 이승. 자, 그러면 A점의 온도, 자, 그 다음에 A점은 이십칠이죠. 이십칠 브이제로의 삼분의 이승. 자, 그럼 이제 이십칠이라는 게 어, 삼의 삼승이 될 거기 때문에 그러면은 요 자리가 숫자만 보자면 삼의 제곱 요렇게 나오겠죠. 그래서 여기로부터 티에이는 구분의 일 티제로가 나오죠. 자, 그럼 같은 방법으로 씨디 라인도 확인을 해보시면은 씨디는 자, 팔 티제로 부피 여기가 팔 브이제로의 삼분의 이승, 그죠? 그 다음에 D점 티디라고 두고 여기가 이십칠 브이제로의 삼분의 이승 이렇게 될 겁니다. 자, 그럼 여기가 이제 숫자가 이의 삼승이니까 그러면 이 자리에 숫자가 이의 제곱이 나올 거고, 그 다음에 여기도 뭐 똑같이 아까랑 이 자리에 숫자가 삼의 제곱 요렇게 나오겠죠. 그죠? 그래서 여기로부터 티디 값은 어, 그러면은 구분의 삼십이 티 제로 이렇게 나오죠. 이해되시죠? 어. 그럼 이제 우리가 초반에 표현을 해냈던 요거 이용해서 그러면 일단은 큐원이라는 거는 자, 뭐 어차피 엔알 티 제로 요거는 공통적으로 쓰일 거니까 그래서 그거는 생략을 싹 해버리고요. N 또 일 몰이기도 하고 숫자만 표기를 할게요. 숫자만. 그러면은 이분의 삼십오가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큐투 <clears throat> 큐투는 요거를 이용해서 표현하면 되겠죠. 그럼 이분의 삼 엔알 델타 T로 들어가야 되는 자료가 구분의 삼십이 마이너스 구분의 일이 될 거기 때문에 구분의 삼십일이 돼야 되겠죠. 그죠? 음. 그래서 요 자리가 이분의 삼 곱하기 구분의 삼십일 요렇게 되죠. 음. 자, 그러면 큐원분의 큐투를 양쪽으로 보라고 그랬으니까 요렇게 나눠 놓고서 보시면은, 자, 근데 이게 삼분의 일보다 어떤지를 따져라 이렇게 돼 있거든요. 삼분의 일보다 작은지를 봐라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럼 요렇게까지 약분을 싹 해보면 여기가 삼분의 일이 나와 있죠. 그럼 이게 삼십오분의 삼십일 곱하기 삼분의 일이니까 그럼 이 아이가 일보다 작은 값이기 때문에 이 전체 값은 삼분의 일보다 작은 값이 돼야 되겠죠. 그래서 디귿이 맞다. 그러니까 디귿이 좀 난이도가 있습니다. 정답은 칠 번을 골라주시면 되겠죠. 수고하셨습니다.